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간단한 면 요리 두 개를 먹어볼까 합니다. 아, 이름은 그 쉐프 강레오 씨의 어, 쉐푸드 사천 짜장하고요. 그 다음에 쉐푸드 상하이 볶음면입니다. 그러니까 종류가 이것보다 몇 가지 더 있는데 그냥 제가 대표적으로 이 두 개를 먹고 싶어가지고 구매했습니다. 일단 저같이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을 위한 성분을 말씀드리자면은 칼로리는 요게 삼백오 칼로리고요. 그 다음에 이 짜장이 삼백이십오 칼로리입니다. 생각보다 칼로리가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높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요 라면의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이런 볶음면이나 이런 용기에 있는 라면 같은 경우에는 물을 넣고 얼마 동안 기다리던가 아니면은 물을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조리법에 보면은 그냥 용기에 면을 부은 후 소스를 붓고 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을 넣지 않습니다. 일단 한번 개봉해 볼게요. 그러면 어 이렇게 생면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소스가 바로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붓지 않는, 어 바로 먹을 수 있는 그런 면이에요. 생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짜장 소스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게 소스를 넣은, 소스를 넣은 모습입니다. 보시면은 그렇게 건더기가 그렇게 뭐 건더기가 많아 보이진 않아요. 근데 일단 향이 되게 좋고요. 우리가 흡사 편의점, 편의점에서 사 먹을 수 있는 그 냉동 짬뽕 있잖아요. 냉동 짬뽕 굉장히 좀 비슷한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짜장 역시 어, 이건 좀 건더기가 좀 보이는 것 같은데 아무튼 한번 조리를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일단 데펴 왔습니다. 데펴 왔는데 여러분들이 화면을 봤을 때 잘 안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 용기를 따로 이렇게 접시에 옮겨왔습니다. 아까 그 사천 볶음면이고요. 이게 짜장입니다. 아, 근데 확실히 어, <laughs> 글쎄요. 그 용기에 있을 땐 잘 몰랐는데 데피고 나서 이 접시에 딱 담아놓으니까 이거 양은 거의 뭐 한 입 컷 뜨겁지만 않으면은 거의 한 입 컷 아닌가, 이 정도면은. 양을 솔직히 먹어보진 않았지만은 좀 보기에는 좀 아쉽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맛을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은 어, 짬뽕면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자, 다음은 어, 짜장면. 어, 일단은 면이 <laughs> 다 먹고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 두 가지를 먹어봤는데 일단은 이 상하이 볶음면은 역시나 요즘 추세에 맞는 그 불맛이 확실하게 납니다. 불맛이 나고 건더기도 막 오징어나 양파나 아니면 새우가 막 그렇게 막 어마어마하게 씹히는 거 아닌데, 여러분들 흔히 편의점에서, 편의점에서 먹을 수 있는 그 냉동 볶음면 있잖아요. 냉동 그 짬뽕면, 그거보다, 그거보다 아주 약간 마이너스 버전이에요. 그러니까 구성물이나 이런 게 좀 더 적, 좀 더 적지만은 그래도 씹히는 느낌이 약간 있고, 짜장 같은 경우에는 정말 삼 분 짜장이랑 다릅니다. 약간 더, 약간 더 진하고 짜장의 맛 자체가 여러분들이 흔히 드셔보신 그 오뚜기의 삼 분 짜장하고는 좀 미세하게 달라요. 어, 이게 오뚜기를 그대로 넣은 게 아니구나라는 느낌을 확실히 받습니다. 근데 가격이, 어, 이천구백 원 그 정도 합니다. 개당 이천구백 원이면 삼천 원이라는 얘기인데, 어, 삼천 원에 요 두 개를 먹었는데 제가 그렇게 많이 먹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렇게 막 어마어마하게 많이 먹는 사람은 아닌데 배가 하나도 안 불러요, 진짜로. 지금 아마 두 개 정도는 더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 정도로 양은 좀 많이 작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요즘에 수많은 시중에 진짜 수많은 라면들이 있고 되게 좀 괜찮은 라면들이 많은데 굳이 삼천 원을 주고 이걸 먹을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에는 저는 조금 아쉬운 면이 있다고 좀 생각을 해요. 개그맨 의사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짤막하게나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